자, 지금 영주의 경북 영주, 거기에 있는 무섬다리, 그거를 지금 구경을 이렇게 나와 봤습니다. 친구들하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저 다리 비 맞으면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이게 무섬다리라는 겁니다. 나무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강을 건너는 형태로 사용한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. 여기 핸드폰 잡기가 좀 그러네. 어쨌든 간에 지금 여기 보시면 사람들 구경 오신 분들, 여기 걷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오신 분들이 지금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유, 죄송합니다. 자, 비 오는 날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네요. 여기 보시면, 자, 비가 와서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
엄마 보고 가, 엄마 보고.
다리를 건너기가 좀 힘드네요.
나 무서워서.
자, 밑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저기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아직은 태풍이 오지 않아서 그렇게 물이 많아 가지고 뭐 이게 넘치거나 그러진 않아요. 너무 이제 외나무 다리라 이게 잘못하면 물로 빠지겠죠. 자, 여기 보이시면 저렇게 강으로 건너가시면 됩니다.
그냥 와라, 그냥 와. 이리 와. 이게 맑은 날도 아니고 저게 좀 그렇다.
왜 안 가? 사고 난 거야?
아니, 맑은 날도 아니고 제 물 어러렁해 저 중간에 어지럽게.
아, 왜 안 가는 거야 도대체?
아, 좀 물살이 이렇게 보니까 좀 어지러울 것 같아.
무서워서?
예. 아유, 좀 맑은 날이 아니고 좀 그렇기는 하겠다 좀.
아이씨, 잠깐만. 아, 자, 피해줄게.
가자, 그냥 가자.
얼른 가.
우리 이쪽, 야야, 일로 와요.
여기 앞에
아니요, 수도.
아, 왜 교통사고가 난 거야? 왜 다시 돌아와?
아니,
아니.
아이고, 참.
아, 잠깐만.
아니, 그건 내가 나가실
얼른 가세요. 얼른 가세요, 이제.
아, 저기 또 저 왼수를 만나잖아요.
거예요.
외나무다리에서. 아이고, 빨리 나와야지.
빨리, 아, 그래요?
가든가 말든가지.
빨리 오시오라.
조금 어지러워. 저쪽으로 좀 더 가볼까 그러면?
중간에 가니까. 아니, 왜 또 앞에 가서.
자, 이렇게 사람들이 강을 건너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
저가 보지 말고 위로 보고 가야지.
아니요, 갈 수 있어.
잠깐만요. 그러니까 내가 지도를 해드릴게.
네. 네, 네.
앞만 보고 가세요.
네.
네.
이게 밑에 보면 어지러우니까.
네, 밑에.
예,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이 물살 때문에 아주, 예, 어지럽다고 합니다.
그냥 앞만 보고 가면 되죠?
어지럽다고 하는데, 예, 제가 이렇게 유도를 해 가고 있습니다.
아니, 다리만 보면 되지. 내 다리만 보면 되지. 그러게, 어지러운
천천히 걸으세요. 천천히.
네.
여기는 물이 안 깊어서 안 빠져요.
예, 괜찮아요.
그럼 여기 서세요. 여기 서서 기다리세요.
자, 저도 약간 어지러운 게 느껴지는데, 저기 중간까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.
네, 가세요. 아니, 아저씨 따라가니까 안 무섭네, 하나도.
예,
앞에 가시니까 좋으네.
총각이에요.
네. 아니, 갈만하네요. 앞에 가시니까, 뒤에 따라가니까 갈만해요.
예. 뒤에 팀들은 따라와요?
예. 지금 뭐 찍고 계시느라고?
네, 촬영하고 있습니다.
아, 촬영하시는 거예요?
예.
아, 근데 가시니까 갈만하네요. 앞에 가시니까. 끝까지 가실 거죠?
이제 중간에 뭐 좀 쉬었다가,
네, 끝까지 가셔야죠.
끝까지 가지 뭐.
예.
저기 돌아오는 팀들 때문에 여기 잠깐 쉬어야 됩니다.
예. 어?
저기 또 오고 있잖아요.
누가 와요?
저 앞에
아니, 그러면 또 어떻게 여기서 또.
부딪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쉬어야죠.
아,
<laughs> 어쨌든 지금 이렇게 외나무다리에서 약간
아, 외나무다리.
어지럽긴 할 것 같아요. 여자분들은.
아, 여기서 또 쉬어야 돼요? 오는 팀 때문에?
예, 예, 여자분들은 약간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.
아, 왜 안 와?
무섭대.
왜요?
근데 이 물이 없으라 없거든요.
응. 아니, 그러니까. 아니, 물을 안 쳐다보고 가니까 괜찮은데? 아니, 앞에 가시니까, 나 뒤 따라가니까 괜찮아. 앞에 가시니까.
아, 그것도 그렇고.
응.
물이 무섭다고 생각하고.
저기 저 끝까지 저렇게 건너서 가고 있습니다.
돌아갈까요, 이제? 응? 돌아갈까요?
아니, 아저씨 또 끝까지 가신대요. 내 끝까지 갔다 와요.
그래도 이렇게 와서 비가 오지만
이거 끝이에요? 그리고 되돌아오는 게?
저 위에 올라가면 저기 가요.
그래도 이렇게 좀 즐거운 시간, 그런 것도
요 마을이랑 우리
아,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.
가지고
마을이랑
응.
그러면 좋을 것 같네요.
아, 나무다리가. 그래서 무섬마을 관리자 이 마을하고 이 마을하고.
자, 그러면 약간 너무 좀 어두우니까 화면을 조금 밝게 해 보겠습니다.
네.
아니, 여기 기다리고 있으라 그랬더니.
에? 뭐?
여기 기다리고 계세요. 우리 올 때까지 그래. 갔다 올 때까지.
아니, 가나마나야. 똑같아.
아, 그래, 그냥 가요, 이제.
똑같아.
돌아가자.
여기가 중간이야.
아저씨 안 가셔? 아저씨는 가시겠지. 아니,
네?
아, 저 중간중간에 비키는 데 있어.
이 아저씨가 가시니까 안 무서워. 앞에 가니까.
아니, 비키는 데가 있다고. 여기 중간중간에 있어.
아니, 저기 또 돌아오네. 그럼 갑시다, 우리.
어지러워?
어디요?
아니, 어지럽기는 뭐는.
밑에 보면 안 돼요, 밑에.
아니, 어머, 빨리 와.
자, 자꾸 저쪽에서 오니까, 어휴, 어지럽네, 진짜. 오니까, 약간 어지럽습니다. 물살을 보니까. 자, 물살 한번 볼까요? 어휴, 이거 안 어지럽겠어요? 어지럽죠? 자, 저쪽에서 자꾸 오니까 이게 외나무 다리라 피하기도 그렇고, 그래서 다시 돌아갑니다. 일단 돌아가기로 하겠습니다. 근데 사실 <laughs> 관광지인데 그래도 사람들이 이렇게 올 텐데 밑에는 물이 흐르고, 물론 깊지는 않지만 뭐랄까 너무 좁게 <laughs> 만들었다 놨다고 해야 되나? 어차피 사람이 오는 거라면 조금 조금 넓혀 주는 것도 뭐 마을의 발전을 위해서나 뭐 아니면은 요금을 500원이나 1000원을 받더라도 위험하지 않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이제 밑에 물이 없으면 모르겠지만 물이 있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게 보입니다. 자, 저는 이제 돌아가겠습니다.
지금 비가가 물이 있잖아요.
사진 몇 카트 찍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